오? 삼 번.
삼 번?
민선주님이에요.
뭐 어차피 다른 것도 뽑아야 된다며.
이거 책상에 까는 데스크 매트인데 이거 그 선 연결하면 열 따뜻하게 올라와요.
와, 진짜!
겨울이라.
너무 필요해.
어, 대표님.
아, 대표님 윷놀이. 네, 조.
어, 사회자 대신에.
네.
맞아. 만지지 마.
십일 번.
십일 번. 이거 선물 주인.
이 선물 주인 나와주세요.
무드등이에요.
아.
자기 전에 잡생각을 조금 정리하거든요. 근데 그때 조그만하게 불 틀어놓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신년에 불 틀어놓으시고 생각을 하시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
십이 번. 여기.
어, 나다. 아니, 선생님이 진짜 잘 고르신 거예요. 진짜로. 거짓말 안 하고.
뭐예요? 저희도 보여주세요.
이건데 우주비행사 모양 조명인데 아. 자기 전에 켜놓으면 이렇게 약간 천체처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원래 효율충이어서 효율성 없는 거 별로 안 사고 안 좋아하는데 이거 선물 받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자기 전에 딱 틀어놓으니까. 그래서 리모컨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가볍게 끌 수 있어요.
내 거 나와라!
칠 번.
칠 번.
어, 좋을 것 같아.
오. 어, 좋을 것 같아.
어, 무거운데? 어, 무거워. 무거워요, 심지어. 심지어 무거워요.
근데 신중해서 골랐는데 아르르님하고 그치?
네.
올 한 해 힘든 일 이거 한 잔 먹고 싹 가시라고. 아. 웜 톤인지 뭐 쿨 톤인지 이런 거 본인이 알아요?
네.
이거는 술톤이야. 사 번.
사 번.
사 번.
어, 서비스까지.
네. 혹시 부장님 댁에 손님이 많이 오시나요?
나를 위한 게 아니고 손님을 위한 거구나.
네. 사실 저는 남이 남한테 받으면 좋을 것 같은 걸 샀는데 이게 아주 인기가 엄청
우와, 뭐야?
식기 세트인데
오.
어떻게 또 한 이박 삼일 신혼으로 돌아가시면
아.
말하면 안 돼요. 십 번 저예요.
어? 오.
이거는 그 구름 모양 무드등.
오. 아, 뭐, 가습기다.
맞아요.
아, 가습기요?
저는 십사 번.
제 겁니다.
오. 찍어드려요?
그러니까. 아니, 아니, 아니. 저는 슬리핑 미스트.
아.
그냥 잘 때 한번 딱 뿌리고 한 십 분? 뭐 오 분 있다 그러고 자더라고요.
수면제요?
아무튼 네.
일 번.
오 번.
직접 뜯어보셔야죠.
아, 내가 뜯어봐야 되나?
화장 세트.
디퓨저.
디퓨저.
오.
귀엽다.
어, 귀엽다. 왜 이걸 준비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.
아, 맞다. 왜, 왜 준비해? 그냥
귀여, 귀여워서 샀어요.
네, 선물도 장갑이에요.
아.
어,
아니, 어, 제 거예요.
어. 내 건 남아있는데 나도 남아있어?
나도 그래.
저를 위한 선물이에요.
내 거, 내 그냥 이거는 컵라면 도시락 용기?
오.
하고 이게 쓸모가 많더라고요.
아, 귀여워.
여성분 뽑아서 다행이에요.
어, 주인을 잘 만났어요.
주인을 잘 만났어요.
쟤 안 좋아한다.
어, 안 좋아한다.
안 좋아해? 안 좋아해.
뭐야?
뭐지? 골드바? 금입니다.
우와.
소소하지만 이 클로버 모양 금인데 지갑에 넣고 다니면 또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일상 속에서나 이즘에서 일할 때 행운을 소소하게.
내 거 뽑은 것 같아.
오 번. 어, 내 거야.
오, 대박.
좋을 것 같아.
좋을 것 같다고?
네. 그냥 좀 많이
했어. 제가 택을
연유도 이제 껴있고 이래서 뭔가 좀 힐링이 되는 선물을 해주고 싶어서
영수증도 넣어주신 거예요?
교환권이에요. 마음에 안 드시면 교환권. 네, 여기 핸드크림도 있고요. 수분크림도 있고요. 그리고 마스크팩도 있고요. 해적 시간 있고요.
저 이만 원이라고 하지 않았어요?
네, 사탕까지, 립밤까지.
와.
마음에 안 드시면 바꾸세요. 너무 좋아요. 바꾸고 가세요.
안 뽑은 사람.
그럼 혹시 안 네.
안 뽑은 사람. 가위바위보예요.
가위바위보. 오, 이겼어. 가위바위보.
어, 유나영 씨가 유나영 씨 거 뽑으면 재밌겠다.
그러자, 그러자, 가자.
어, 육. 어?
그거 아니야?
아까 그게 구였나 봐.
아니야, 이거
이게 육인데? 누가 그럼 구를 가져간 건데?
어, 그럼 전 제 거.
Flashback.
어, 아니.
아니, 어, 제 거예요. 이거는 컵라면 도시락 용기?
귀여워.
여섯 개 뽑아서 다행이에요.
어, 주인을 잘 뽑았어요.
End of flashback.
어, 그럼 전 제 거
그러면, 그럼 본인 거 본인이
축하드립니다.
아니, 다시 뽑을 수 있는.
다시 뽑아.
그래, 다시.
그래.
다시 볼게요. 십칠 번.
칠 번 여거.
승환. 오, 엄청 크다.
우와, 진짜. 금융 있는 거 아니야?
이렇게 살다 보면 뭐 왜 없지 하는 거.
네.
없지? 물티슈. 어, 너무 알뜰살뜰하다.
아니 잠시만, 이거 생분해 물티슈예요? 그냥 물티슈예요? 생분해 아니야. 생분해 아니야.
집에서 집에서.
딱 아, 그러면
맡겨.
어, 맡겨야 돼.
어떻게?
그거 평생 쓸 수 있는 거랬어요.
그러면 안 돼요. 그러면 안 돼요. 잘만 쓰시면 평생 쓸 수 있는 선물이고요. 제 연마 이렇게 식기 세트가 아니라 앞접시로도 할 수 있는 그런 귀여워. 네 가지여서 하나하나 또 보면 또 이렇게 귀여운 집 모양.
가위바위보 하세요. 가위바위보에서 나와.
아, 나 이제 상관이 없을 것 같아.
내 거야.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싶어서 저도 구매를 한 거였고요. 은희전이님은 차가 없으시잖아요. 그래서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잘 다니시라고 보조 배터리가 한 달 버티네요. 네, 버스에서 잘 따뜻하게 다니시라고.
감사합니다.
십오 번. 여기. 아, 아, 그럼 여기가 그거잖아. 아, 그럼 제가 이걸로
이번에 가지고.
오, 어, 어, 감사합니다. 아, 커피 안 드셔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. 이거 이걸 선생님이 뽑았으면 조금 웃겼을 것 같은데. 그래도
아, 선물은 마음에 드셨나요? 네. 저희 아까 전에 조 뽑으셨죠? 네. 이제 다 오픈하겠습니다. A, B, C, D가 적혀 있을 거예요. 거기 네 개씩 적혀 있으니까 자기 조 확인해 주세요.
어, 물티슈.
아, 진짜 아니 진짜야.
조개 걸렸다.
떨어지지.